혹시 삼사관학교에 대해서 알고 계신가요?
아니, 어느 정도 알고 있습니다.
아, 혹시 전역하셨나요?
아, 저는 공군 나왔습니다.
공군 나오셨고, 아, 저희가 법이 바뀌어가지고 제대군인도 지원을 할 수 있거든요.
아, 어...
네, 그렇습니다. 그래서 나중에 관심 있으시면 입시요강이나 이런 것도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퀴즈 도전하시겠습니까?
도전하겠습니다.
네, 육군 삼사관학교는 세계 유일의 땡땡땡 사관학교이다. 이 땡땡땡에 들어갈 말은?
편입학.
네, 정답입니다.
아유.
어, 두 번째 이 단계 문제입니다. 육군 삼사관학교는 평소 일상복으로 전투복만 입고 생활한다. 맞으면 O, 틀리면 X.
X.
X 정답입니다.
와, 감사합니다.
네, 마지막 삼 단계 문제입니다. 좀 길어요. 육군 삼사관학교의 상징 명칭은 땡땡땡이라고 부릅니다.
충성대.
어, 정답입니다. 어, 이거 어떻게 하셨죠?
<laughs>
혹시 육군 삼사관학교 응원 말씀 한마디 부탁해도 될까요?
어, 육군 삼사관학교가 군생활 할 때도 많이 봤었는데 다들 열심히 힘내셔서 대한민국의 육군을 빛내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문제 시작할까요? 네. 육군 삼사관학교가 위치한 곳은 경상북도 땡땡이다.
영, 영천이다.
네, 정답입니다. 두 번째 문제입니다. 육군 삼사관학교는 대한민국 육군의 땡땡을 양성하는 학교이다.
장, 장교.
장교 정답입니다. 네, 마지막 세 번째 문제인데요. 이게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. 사관학교의 학생을 부르는 말입니다. 육군 삼사관학교에 다니는 학생을 부르는 단어는 무엇일까요?
사도?
감사합니다. 네, 좋은 하루 되세요. 저희가 육군 삼사관학교에서 나왔는데요.
네.
이 삼사관학교하고 관련된 질문을 세 가지를 드릴 거예요.
네.
자, 그러면 첫 번째 문제입니다. 육군 삼사관학교의 등록금은 땡원이다. 얼마일까요?
빵원.
네, 정답입니다. 오. 다음 문제는 계급과 관련된 문제인데 혹시 군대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신가요?
아, 네.
아, 그러면 군대 계급도 혹시 알고 계세요?
조금 알아요.
조금 알고 계세요? 육군 삼사관학교는 졸업과 동시에 군의 땡땡 계급으로 임관을 하게 됩니다. 이 땡땡에 들어갈 말은?
소위.
정답입니다. 어, 삼 단계는 오엑스 문제입니다. 육군 삼사관학교는 학사학위에 필요한 학점을 삼사관학교에서만 취득할 수 있다. 맞으면 O, 틀리면 X.
X.
X 정답입니다.
와.